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정현입니다. <laughs> 여러분들 혹시 뭐 여러분들 이제 나름대로 깨닫고 지금 이제 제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 어, 깊이 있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어, 어떤 사실을 많이 알고 안 알고 이전에 이제 성령이 그분들에게 깨달음을 주시면서 이제 알아듣게 하시죠. 알아듣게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어, 그렇게 이제 알아듣는 분들이 뭐 예를 들면 뭐 여러분들 친구나 여러분들 식구들이나 아니면 여러분들 교회에서 뭐 그런 얘기를 잘 안 하시겠죠. 왜냐하면 잘 이제 내가 싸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상대가 벌써 그 튀잖아요. 이렇게 튀다. <laughs> 그런데 어, 좀 아직 아직 어, 성령으로 이제 그 우리 안에 제대로 다듬어지지 않으면 멱살을 잡습니까? 멱살 잡으면요, 그거는 이미 성령이 함께 하시는 분은 아니세요. <laughs> 멱살을 잡았다. 그거는 육에 속한 자, 땅에 속한 자, 율법에 속한 자입니다. 하나님의 종이죠. 항상 마음에 두려움이 있죠. 그래서 그 영으로 이제 그 하나님의 정체성, 즉 영의 생명을 가진 하나님의 자녀가 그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면 그들이 화를 내요. 근데 알아들으면 화를 안 냅니다. 근데 못 알아들으면 화를 내요. 왜냐하면 자기가 알고 있는 자기식 지식에 안 맞기 때문에 그래요. <laughs> 욕하고 뒤에서 이제 흠담을 늘어놓습니다. 성경적으로 이제 역사적으로 보면 여러분들은 뭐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을 어떻게 이제 여러분들이 생각하실런지 모르지만, 아브라함의 자손, 즉 아브라함에게는 언약을 주셨고 그 아브라함의 자녀 둘이 있는데 하나는 하갈, 즉 몸종, 즉 어, 이, 이 율법을 따라 난 자, 그 뭐라고 하나 하갈을, 그 육을 따라 난 자, 약속을 따라 난 자가 아니에요. 언약이 없는 거예요, 그들한테는. 그 다음에 어, 이제 그들의 실수로 이렇게 했는데 그 다음에 낳은 것이 어, 아담, 아브라함의 자식이 이삭이잖아요. 그는 사라의 몸, 사라의 몸이라고 하는 건 아담으로부터 시작해서 그 계보에서 약속을 따라 난 거죠. 그 약속이 이제 율법의 약속, 약속이 이렇게 주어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할례도 받고 하지만 그들은 약속의 자녀예요. 그런데 성경에 어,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자손 중에 하갈에게서 난 이스마엘도 번성하게 해줄 거고 이삭의 자손도 번성하게 해줄 겁니다. 그러면 이스마엘이라고 하는 그 육의 자녀, 약속이 없는 그런 육의 자녀를 번창하게 해준다니까, 아유, 아브라함에게서 났으니까 번창하게 해줘야지. <laughs> 아니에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 다음에 이삭은 약속을 따라 났으니까 그들도 번성하게 해줘야지. <laughs> 아니에요. 아, 그 번성하게 해주겠다는 건 이제 맞죠. 근데 이때 이스마엘, 즉 하갈의 몸종에게서 난 자들이 종이에요. 중요한 거예요. 몸종입니다. 누구의 종이죠? 중요해요. 사라의 몸종이에요. 그렇다고 하면 그 몸종에서 난 이스마엘은 약속으로 난 자녀의 종이 되죠. 그죠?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이삭의 종이어야 하는데 어떡합니까? 이스마엘이 놀리잖아요. 핍박하고. 잘, 이건 여러분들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돼요. 이건 여러분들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지 않으면 모르는 내용일 수도 있어요. 뭐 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고. 하나는 율법을 예표하는 거고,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약속, 생명의 성령의 법을 따르는 두 자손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현대 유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그 이스라엘에 있는 사람, 그 사람들만 율법에 속한 게 아니에요. 이슬람, 어, 이스마엘의 자손들도 다 율법에 속한 거예요. 근데 누가 훨씬 더 난폭하고 셉니까? 아, 이스마엘. <laughs> 맨날 누가 싸워요? 영의 자녀, 약속의 자녀와 이스마엘의 자손이 싸우는 거예요? 아니, 똑같지. 육의 자손들이 싸우는 거예요. 서로 비난하고 헐뜯고. <laughs> 자, 이제 이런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무엇을 전했는데 전한 사람이 갑자기 택 하고 반항을 해. <laughs> 뭐 반항해도 상관없죠. 그냥 웃고 손을 이렇게 터세요. 절대 같이 멱살 잡으면 여러분의 정체성이 바로 몸종의 정체성, 이스마엘의 정체성, 율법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에 속하면 열불이 나서 못 참아요. 그리고 늘 정죄해야 되고, 이제 지식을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오늘 이제 그 얘기를 좀 해볼게요. 요거 뭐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얘기인데 한번 같이 보시면서 하시죠. 자기에 대한 아주 근본적 착각이 있어요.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일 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의 행사를 하는도다 하고 예수님이 이제 지적을 하시는 거예요. You do the deed of your father. 이 father는 하나님 아버지가 아니고 네 조상. 어, 여기 중요한 얘기 많이 나오는 겁니다. 너희, 우리가 조상으로부터 못 벗어나요. 조상이 하던 행위를 그대로 합니다. 왜 그러죠? 육체를 따라 유전한 행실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볼 때 이상이 없다고 내 생각이 하나님의 지식과 율법을 따라 결정한 거, 율법은 그걸 죄죠. 결정한 게 아니라 자기 생각으로 결정한 행위예요. 행사. 여기 행사라고 썼는데 deed죠. 행위를 한단 말이에요. You do. 지금 하고 있다. 현재. 그래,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들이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어, 아주 차단지 같이 알아들어요. 음란한 데서 나지 않았대. <laughs> 어. Fornication. 인간이 태어날 때 물론 남녀가 뭐 소위 합방이라는 걸 해서 합법적으로 하나님이 자손을 낳게 해주시지만 그 행위 자체가 선해요? 아니죠. fornication이에요. 음란한 거예요. 단 하나님이 그것을 죄로, 그들 행위의 음란을 죄로 그것을 벌하지 않으실 뿐이에요. 하나님이 율법에 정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we have one father, even God. 한 아버지 곧 하나님이 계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laughs> 제정신이 아닌 거죠. 그랬더니 딱 예수님이 이제 뭐라고 아주 정확하게 말씀하시냐면, 이거 헬라어는 안 풀게요. 똑같아요. 내용이. 큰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그래? 너희 아버지가 하나님이셔? 그래. 보자. 팔 장 사십이 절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요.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라. 굉장히 중요한 얘기, 이 말이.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다시 말하면 너, 너, 너희가 하나님의 택함으로 창세전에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어린 양의 품속에 같이 있었던 생명책에 기록된 자였다면, 아버지였으면 너희는 나를 사랑하였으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하나님이 진정 그들의 아버지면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순간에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세상에서도 마음이 하나님 앞에 양심이 살고 선한 자들은 어떤 사람의 선한 행위든 그들의 행위에 대해서 막 뒤에서 비난하고 후욕하고 뭐 속된 말로 눈 쑤시고 이럽니까? 그냥 보고 넘어가거나 또는 좋은 점을 보려고 노력하죠. 그러나 세, 지금 세상은 어때요? 얼마 전에 뭐 유튜브에 그런 얘기가 나왔더라고요. 뭐, 니, 니, 니 주변에는 악당이 있고 악마가 있대. <laughs> 니가 악마야. 근데 또 그 사람이요, 재밌는 얘기를 해요. 유유상종이래. 아니, 그거를 네가 세상적으로 알았으면, 그 여자 교수던데, 나 이름을 모르겠네. 아니, 네가 그걸 알았으면 네가 악당이고 네가 문제라는 걸 깨달아야지. <laughs> 유유상종이래. 그렇지만 그런 악당이랑 악마는 쫓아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소용없어요. 쫓아도 또 나타나요. 그리고 나중에 보면 남들이 보면 바로 똑같은 악당과 악마로 그들이 비춰지는 거죠. 그런데 거기에 나오는 얘기 중에, 그 양반이 하는 얘기 중에 자랑질이라는 말이 나와요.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가 어? 자기 이제 부모에게 와서 자기가 잘한 걸 막 이렇게 자랑을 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아, 이, 이게 아무리 내 자식이지만 자랑질이야 이씨, 이렇게 나옵니까? 아니, 그렇게 하, 그렇게 하세요? 아, 이게 이해가 안 가. 그렇게 안 하시죠? <laughs> 그렇게 안 하시죠? 안 하잖아요. 지적질, 자랑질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그래요. 나쁜 걸, 나쁜 걸 수도 있지. 듣기에 따라서는. 저도 뭐 사실 그렇게 들으면 기분 나빠요. 근데 자랑질은 전 기분 안 나쁘더라고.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어, 자랑할 수 있지 뭐. 자기가 자랑하면 자식들이 막 자랑하고 그러면 아유 잘했다 이렇게 해주지, 건방지게 자랑질이야 이렇게 얘기합니까? 오케이.
나를 사랑하였으리라. 근데 그들의 아버지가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못 참는 거예요. 사랑이 안 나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아버지께로 왔기 때문에 너희 하나님이 너희의 아버지면 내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걸 너희가 알 거다 그거예요. 압니까? 네. 그렇다는 거예요. 요, 요 끝이 잘 안 보이시죠? 오케이. 그러면서 사십삼 절에 뭐라 하냐면 어찌하여 내 말을 깨닫지 못하느냐. 여러분들 무슨 말을 했어? 성경에 있는 내용으로. 그 사람이 진짜 이제 여러분들이 깨달아서 깨달은 말을 하셨어요. 그랬더니 그 말을 못 깨닫잖아요. understand가 안 되잖아요. 이게 왜 안 되냐면요. 아, 네가 말을 잘못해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이게 아니에요. 내 말을 들을 줄 알지 못함이니라. You cannot hear my word. 내 말을 듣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응? 여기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주는 이 말씀을 τὸν λόγον, 이 말씀을 ἀκούει, ἀκούει라고 하는 건 듣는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데 들을 줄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못 듣는 거예요. 못 듣는 사람에 대해서 하나님이 그와 관계가 없거나 하나님이 그와 관계가 없거나 아니면 하나님에 속한 자가 아닌 경우죠. 이제 마귀의 씨가 나와요. 그러면 그들이 마귀의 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겠는데 보세요. 이 알아듣지 못하는 자에 대해서 마귀의 씨라고 얘기하는데 여기 나오죠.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그 아비가 마귀인 거예요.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러니까 <laughs> 아까 제가 얘기했던 어떤 어, 교수, 여자 교수가 네 주변에는 뭐 악마나 악당이 있다. 그게 마귀에게서 났기 때문에 그, 그런 소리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아비의 욕심이 있어요. 정욕. 그것을 행하고자 하니까 지적질, 자랑질 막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laughs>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예요. 사람들 미워하고 실제는 가인을 얘기하는 겁니다. 살인한 자예요. 진리가 그 속에 없어요. 진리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자리도 없고 그걸 받아들일 준비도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말을 말할 때마다, 진리가 아닌 걸 말할 때마다 뭐 진화론 얘기하면 쩍 소리가 나고 듣는 거 없고 제 것으로 말하느니 자기 것, 마귀의 것으로 말하기 때문에 아주 자기한테 맞는 거예요. 옳은 거 없고. 그게 자유주의자들이에요. 저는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사탄이 그렇게 됐다는 얘기예요. 그 아비 마귀에서 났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데 자기가 자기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를 못 깨닫는 거예요. 아, 그거 참 심각하죠? 근데 뭐 심각하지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네.
자, 그러면서 이제 이 혼인잔치에 참석하려고 하는 자들에 관한 이 말씀을 통해서 그들의 정체성, 그들의 문제를 한번 바라볼까요? <laughs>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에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하리라. 이 등이라고 하는 건 뭐 제가 이해하고 있는 거로는요, 등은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온 거예요. 다시 말하면 등을 들고 간다는 얘기는 요즘 얘기로 하면 교회 다닌다 그거예요. 처녀가 열 명이나 돼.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요즘 제가 이제 우리 뭐 우리 권사님이나 우리 모친한테 이게 마지막 휴거 때 얘기 아니에요? 혼인잔치? 뭐 신랑 맞아야지 그러면 <laughs> 뭐라 그러냐면, 제가 볼 때는 그래도 저희 권사님은 내가 볼 땐 종으로서 어, 천국에 갈 수 있을 거는 같아. 그런데 종은요 반드시 환난을 거쳐 가야 됩니다. 종은 목배임을 당해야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종은요 그냥 휴거가 안 돼요. 종은 휴거가 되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여기 말하면 혼인잔치에 들어간 다섯 처녀예요. 나머지는 못 들어갑니다. 단지 피난처에라도 가서 그나마 환난을 겪으면 다행인데, 안 그러면 세상 속에서 결국 원수 마귀로 인해서 육육육 표를 받지 않고 목배임을 당하게 됩니다. 거기서 끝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붙들면, 등을 들고 나갔잖아요. 붙들면 그냥 사는 거예요. 근데 거기서 순교라고 하는 과정을 거쳐야만 첫째 부활에 참여합니다. 순교하지 않고 그냥 객이죠? 참여 못합니다. 네. 자, 여기 보면 이제 어, 천국은 하면서 또 Kingdom of Heaven 얘기를 하죠. 열 처녀와 같다 얘기했어요. 이건 길게 얘기 안 할게요. 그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다. 잠언에 보면요, 이 미련한 자들 다섯 명은 wise하고 다섯 명은 foolish하다고 되어 있어요. 꼭 번역한 건 꼭 거꾸로 써. <laughs> 다섯 명은 미련하다부터 나와. 아니, 다섯 슬기 있다부터 나와야지. 오케이. 이 foolish라고 하는 건 뭐냐면 깨달음이 없다라는 것의 얘기고, 우리가 번역할 때 미련하다 번역하지만 여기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의 foolish예요. wise는 깨닫는답니다. 명철이 있는 자들. 다음 거 볼게요. 여기서 이제 두 정체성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삼 절에 미련한 자들은 어, foolish, 미련한 자들은 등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마음밭으로 치면 첫째, 둘째, 셋째쯤 되는 거예요. 등은 그나마도 등이라도 가졌으니까. 근데 기름을 가지지 않았어요. 근데 그들은 램프는 가지고 있지만 no oil with them. 그 안에 오일이 없는 거예요. 오일이.
요 오일은 뭐 딱 얘기합시다. 성령의 기름 부음. 그게 없는 거예요. 없다고 그래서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이 오일이 없다 그러니까 요 오일이 그냥 발려지고 인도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성령 세례 곧 성령이 안에 내부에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슬기 있는 자들은 그릇에 기름을 담아 등과 함께 가져갔더니, 여기 뭐 그들의 vessel 그러는데 육체죠, 육체. 그들의 육체에 오일이 있어, 즉 성령이 거하시는 거예요. 어? 물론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램프도 있죠. 이해되시죠? 이 그릇, vessel은 몸이에요. 우리 육체 가운데. 요게 로마서 팔 장 십일 절입니다. 우리 안에 죽은 이를 살리신 영이 내 안에 거하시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제 이게 아들 될 자격. 요거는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고 얘기를 했어요. 아까 다 보셨죠? 싸울 필요 없어요. 우리 모친은 내가 젊었을 때부터도 늘 그런 생각했지만 우리 모친은 참 교만하다 이런 생각을 제가 많이 했어요. 근데 참 신기한 게 우리 모친은 그렇게 교만한데 우리 부친은 또 덜 교만해요. 근데 우리 모친이 교만한 거는 내가 늘 생각하는 게 어디를 가든지 반말을 해요. <laughs> 젊었을 때부터 보면. 지금도 제가 지적을 하는데 뭐 예를 들면 중국집에 음식을 시키면 사람들한테 반말을 해요. 반말을 하죠. 높아져서 그렇죠. 그런데 제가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이 오일 문제 얘기, 그 다음에 이제 휴거가 되려면 이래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요. <laughs> 뭐 우리 모친이 뭐라 그러냐면 천국 가보면 안 돼. 어, 그런 교만이 어디 있습니까? 그 말씀이 잘못됐다는 거를 자기 스스로 모르는 거예요. 와, 심각하다 우리 모친. 근데 옛날에는 제가 하나님의 기름이 없거나 저의 정체성을 모를 때는 좀 싸웠어요. 근데 요즘은 안 싸웁니다. 그냥 웃고 맙니다. 어차피 그분과 나는 정체성이 다르고 씨가 다르고 갈 길이 다른 거예요. 뭐 가끔 뭐 천국에 갔더니 모친을 만나서 뭐 안녕하세요 이게 그거요. 땅에서 알던 관계라는 의미지 천국에서 같이 멍에도 안 매고 전혀 다른 거예요. 여러분들 만약에 천국에서 뭐 자식이 어쩌고 자기 와이프가 어쩌고 자기 아버지가 어쩌고 뭐 그들과 어때 그거요 문제 있는 거예요. 이제 하여튼 넘어가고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요 슬기로운 자는 그들이 몸 안에 오일이 있어요. 다음 이제 중요한 얘기를 좀 봅니다. 그런데 마태복음 이십오 장 밤중에 라고 돼 있어요. 밤중에 소리가 나대. 밤중에 오시는 거예요. 여기 영어로는 at midnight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냥 아 밤인가 보다 그렇게 얘기했죠. 실제 헬라어를 보면요. 요게 요게 νύκτος, 요게 νύκτος라. 이 νύκτος라는 게 뭐냐면 영적 암흑, 도덕적 암흑을 얘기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든 교회가 죽고 교회 목사가 썩었고 교회에서 들을 것이 없는 시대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 밤중이라는 게. 요거 어? νύκνος, νύκτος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그 밤 미드나잇에 소리가 나는 거예요. 크라이, 뭐 이거를 뭐 나팔 소리다 그러는 사람도 있는데 어쨌든 there was cry made.
큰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 소리가 뭐냐면 Bridegroom come, 신랑이 오셨어. 가서 그를 만나라. 나가서 만나라. 이렇게 나와요. 와, 밤중에 이제 오신 거예요. 아주 영적인 어두움에. 그러니까 우리 지금 교회가 자꾸만 타락하고 무슨 뭐 여러 가지 자유주의자들 생기고 그러잖아요. 제가 목사들 너 그러면 죽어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그건 당연한 겁니다. 당연히 망하는 자들이 나타나고 그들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핍박 많이 받, 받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욕하고 이단 시비하고. 오케이. 쭉 기억하세요. 밤중에 오시는데 그 밤중이 바로 영적인 도덕적인 암흑을 얘기하는 거지, 여기 말하는 여기 여기 제가 썼던 요게 예, νυκτός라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어두운 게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은 전부 이게 비유로 돼 있어요. 갑니다. 자, 이십오 장 칠 절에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났어. 안 일어난 사람이 없어. 다 열 명 다 일어났어. 일어나. arose, 일어나. 등을 준비할세. 여기 이제 중요한 얘기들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일어나서 the trim, trim이에요. trim, their lamp. trim이라는 게 뭐예요? 이렇게 이렇게 다듬고 자를 거 자르고 하는 trim이죠. 옷으로 치면 이게 옷을 제대로 입는 거죠. Their lamp. 그들의 이 램프. 내가 예수 그리스도 저거 하니까 빛이 확 안, 안 나나 이런 걸 다 trim하는 겁니다. Trim, trim, trim. 정리하다. 근데 여기 이 여기 말하 이거 ηκοσμέδες, ηκοσμέσας, ηκοσμέσαν이라는 건 미완료, 아직 완료되지 않았다. 과거, 과거부터 지금까지 계속 해야 된다는 요게 과거형이에요. 준비할세 과거형. 다시 말하면 정리하다. 등불을 정리하다. 과거부터 늘 정리해 왔다라는 말이에요. 이게 여기 준비할세, 지금 준비하는 게 아니에요. 과거부터. 예? ηκοσμών, ηκοσμών 미완료에 아직 완료가 안 돼. 항상 정리하고 있는 거예요. 준비할세, ready, 준비. 뭐 대충 뭐 자고 벌써 자고요. 어 이런 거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이런 거 점검도 안 하고 이거 살고 있죠. 그러면 여러분들 성령으로 혼인잔치에 들어갈 사람이 아니에요. 보세요. 여기 중요한 얘기가 나옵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 저희가 사러 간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이제 기름을 사러 가는 거야. 근데 여러분 이제 어떤 목사들은 뭐, 아, 이거 기름이라는 게 살 수 없는 건데도 불구하고 사러 간다는 건 저들의 착각이다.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욕 좀 할게요. 이 빌어먹을 가짜 목사야. 그러니까 어차피 주스 이거 하나만 주워 들고선 사러 갔다. They went to buy. 갔단 말이에요. 사러 갔어. 근데 이 buy라는 말이 뭐냐는 거예요. Buy. 여기 buy, buy, buy.
이게 ἀγόρασαι, ἀγόρασαι. 이게 실질적으로는 ἡγόραζον, ἡγόραζον 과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went to buy니까 이렇게 분사를 썼지만 실제 went to buy라는 건 사러 갔다라는 얘기잖아요. 이게 미완료요? 제일 과거인데 과거형이야. 계속 해야 되는 거야. 뭐? 사다라는 의미가 있지만 속전을 지불하다. 다시 말하면 구속을 받다. 끝까지 하나님께 회개하고 속전을 지불하다. 이게 안 된 거예요. 사러 갔다는 얘기는. 이제서 회개하겠다고 나서가지고 주여 용서해 주옵소서. 그 얘기예요. 이 얘기가. 사러 간 사이예요. 그러니까 뭐 없는 걸 이제 사러 가도 되는지. 아유, 그런 가짜 목사 있으면요, 다니지 마세요. 그 교회 다니다가 망합니다. 제가요, 우리 권사님도 지금 이단교회 다니고 있고 우리 육신학원님도 이단교회 다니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그 속 안에 있는 영이 그 이단성에 혹하는 영이 들어있기 때문이고 그나마 그거를 이기면 살지만 못 이기면 죽습니다. 만약에 그 안에 있는 성령의 인도하심, 생명의 성령이 제대로 돼 있으면 금방 듣고 알고 길이 아닌 곳은 가질 않아요. 동안에 신랑이 오므로, 그때 이제 신랑이 오는 거예요. Bridegroom came, 신랑이 오므로. 어떤 사람만 혼인잔치에 들어갑니까? 이 중요한 얘기, 예비, be ready, be ready. 준비된 사람들 준비하고 있어요. 그냥 맨날 그냥 세상 산다고 뭐 돈벌이나 하고 그게 준비야? 준비! 레디! 이게 과거니까 이 준비라고 하는 것이 과거부터 준비된 이라는 뜻이에요. 과거부터 준비된 그 사람들이 went in with him, 그와 함께 들어갑니다. 혼인잔치에. 그리고 그때가 딱 지나면 the door was shut. 문은 닫혀버리는 거예요. 중요한 얘기입니다. 지금 계속 준비하고 있어야 돼요. 물론 정체성이 안 되면 준비해도 소용없는데 이제 자기 모습을 자기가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아, 나는 안 되겠구나. 이해가 안 되는구나. 좀 옳은 얘기하면 화가 나는구나. <clears throat> 그럼 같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laughs> 네. 이해되시죠? 어. 율법에 속한 자가 영의 생명을 핍박하는 거예요. 그러면 제가 이제 저기 율법에 속했다라고 하는 건 율법만 가진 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여자, 율법 밑에서 항상 율법적인 무슨 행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고통의 죄, 아, 고통의 영, 종의 영을 받아서 전전긍긍하는 거예요. 뭐 나쁘다는 의미의 전전긍긍이 아니라 노력하는 거죠. 그렇지만 그거 가지고는 성령의 온전함을 따라 하나님의 아들로서 들림을 못 받는다. 이 얘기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하고 여러분들 다 <laughs> 싸우지 마시고. 싸울 거 없어요. 전하고 안 들으면 할 수 없는 거예요. 아니, 그 이스마엘한테 아무리 얘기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어. 또 나이도 많어, 이스라엘, 이스마엘은. 어. 그들도 나중에 이제 그 남은 자, 야곱의 자손 중에 남은 자, 제대로 서 있는 자들은 구원을 얻죠. 네, 오늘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디지털 목자 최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